자, 661번을 풀어봐. 풀어보고서 설명을 들어. 이건 니네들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그러니까 얘는 3차 함수가 만약에 이렇게 된다 그러면 y는 t가 t 값이 커짐에 따라 이게 한 개다가 두 개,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그 다음에 세 개, 다시 두 개, 한 개니까 GT가 실수 집합에서 이 첫 번째 그래프라면 연속이 될 수가 없지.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실수 전체 집합에서 이렇게 증가해야 돼. 또는 감소하면 되는데 이게 최고차항 양수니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해버리면 되겠지, 얘가. 요 3차 함수가 y는 t의 움직임 무조건 한 개니까. 아, 그래서 얘는 그냥 요 3차 함수의 미분, 요걸 fx라고 하면 fx가 2x 세제곱 플러스 ax 제곱 플러스 6x 빼기 3인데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 또는 감소인데 감소는 안 돼. 최고차항 양수니까. 그래서 6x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6, 얘가 항상 증가하려면 f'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판별식, 짝수 판별식을 써줄게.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36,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6에서 6이다. 이렇게 풀어주면 된다는 얘기야. 그지? 그래서 얘는 표현 때문에 한번 풀어본 거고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그 다음에 663번 요거 풀어봐. 요거 문제 좋으니까 요거 한번 풀어봐. 멈춰놓고 풀어보고 설명을 들어. <clears throat> 최고차항이 1이고 이제 문제 풀이할게. F0이 마이너스 20인 3차 함수가 있다. 근데 y는 t와 얘랑 만나는 점의 개수가 이렇게 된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4하고 0에서 접한다는 얘기네. 3차 함수가. 그지? 교점이 두 개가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얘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놓고 0일 때 마이너스 20이니까 요 정도 지나야 될 거고 마이너스 4가 뭐 이 정도 있다 그랬을 때 이 마이너스 4에서 교점이 두 개가 나와야 되고 0에서도 교점이 두 개가 나와야 되니까 얘가 이제 여기서 최고차항 1이니까 증가해서 여기서 두 개가 나와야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접하고 다시 여기서 이렇게 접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 얘가 y는 fx가 된다면 확인해 보자고. T가 마이너스 4보다, 이게 t가 마이너스 4잖아 지금. 마이너스 4보다 작을 땐 한 개고 0보다 클 때도 한 개잖아. 교점이 이렇게 한 개만 나오지. 그 다음에 0하고 마이너스 4일 때는 두 개 나오는 거 맞지. 그 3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 알고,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0하고 4 사이에서는 교점 3개고 해결됐고, 근데 F0이 마이너스 20이고, 그러면 이제 fx를 식으로 뽑아내야 되는데 여기를 a라고 잡고 여기를 b라고 잡을까? 그럼 이제 최고차항 1이라 그랬으니까 x 빼기 a의 제곱 x 빼기 b라고 잡으면, 아, 여기가 b가 아니라 여기가 b지. 그럼 x 빼기 a의 제곱 x 빼기 b가 될 거고, 요거 이제 익숙해져야겠지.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f0이 마이너스 20이니까 넣으면 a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20이니까 a 제곱 b가 20이라는 사실을 알아냈고, 그럼 우리는 f9를 구하기 위해서는 ab 관계식이 하나 더 나와야지 ab를 구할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여기 지금 안 쓴 조건 딱 뻔하지. 요 극소값이 마이너스 4다. 근데 극소값은 얼마냐면 2대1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3분의 a 플러스 2b지. 그럼 이거 여기다 넣어야지. 그래서 얘는 넣게 되면 3분의 a 플러스 2b 마이너스 3a의 제곱에다가 여기다 또 넣어야 되니까 3분의 a 플러스 2b 마이너스 3b 요거 이거 집어넣은 것이 마이너스 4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지. 그러면은 3분의 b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이고 얘도 3분의 얘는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 맞지? 요렇게 요것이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4다. 그러면 얘는 27분의 a 마이너스 b의 뭐 세제곱 해도 되잖아. 요게 마이너스 4인가? 요렇게 돼야겠지? 계산 안 틀렸지? 아, 요게 2구나. 2. 2니까 4구나. 4 여기가. 그럼 여기가 1이구나. 이렇게. 그러면 a 빼기 b가 마이너스 3이 되겠네. 그지? 요거랑 요거랑 연립하면 a, b를 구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fx를 구한 거나 마찬가지지. 요렇게. 그지? 요렇게 계산해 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넘어가서 요것도 한번 670번도 한번 해봐. 670번. 오케이? 잠깐 화장실 갔다 와서 다시 풀어줄게. 끊었다가. 자, 670번 문제 되게 좋아. 진짜. 21번인데 괜히 21번이 아니야. 애들 많이 낚인다고. 잘 봐. 얘가 지금 4차인데 서로 다른 실근의 계수가 ft래. 근데 x는 1을 하나 일단 갖잖아, 근으로. 그 다음에 x제곱 x-3은 t. 요 방정식 이게 0 되는 걸 풀어줘야겠지? 그럼 요걸 풀어줄 건데 얘 그래프를 간단하게 그려보면 얘가 0에서 접하고 0에서 접하고 3을 통과할 거니까 그래프 개형이 뭐 대충 요렇게 요렇게 올라가겠지. 이게 지금 요 x제곱 x 빼기 3이야. 그럼 여기는 이제 미분계수 0 되는 점이 2겠지. 2대 1이니까. 그럼 2일 때 함수값을 빨리 구해보면 마이너스 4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데, 그럼 얘가 ft 곱하기 gt. 근데 gt에 대한 정보가 여기 있네. 근데 그럼 gx는 3차 이하네.
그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0이 돼야 되니까 얘가 3차 이하가 돼야 되겠고, 그 다음에 g-3이 6이다. 요거 정보가 있으니까 아, gx는 적어도 3차식이라고 놓고 풀어야겠구나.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곱하기 함수가 연속이 돼야 되는데 ft는 실근의 개수인데 잘 봐. 요때는 교점이 하나니까 여기 하나 더 추가돼서 두 개겠지. 이게 두 개가 되다가 하나, 두 개, 요 교점 하나, 요거 x는 1까지 두 개다가 요 마이너스 4가 되는 순간, 그럼 결국 t가 마이너스 4일 때 g 마이너스 4가 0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t가 0일 때도 이제 이렇게 g0이 0이고, 근데 이것만 가지고는 안 돼. 조심해야 돼. 잘 봐. 요 부분 있잖아. 이 문제는 x가 1이 되는 여기 근이 이제 x가 1, 1이 여기 이제 변곡점이겠네. 그지? 1일 때는 딱 1이 되는 순간에는 교점이 하나, 둘, 세 개가 아니야. 여기 1이 있으니까 하나, 둘, 세 개고, 원래는 세 개고 요 다른데 여기 세 개 만나는데 요런 데는 여기가 1이 아니니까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도 불연속이야. 그래서 1을 집어넣었을 때 x가 1이 중근이 될 수 있으니까 1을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2가 되네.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2에서도 그러니까 g 마이너스 2도 0이 된다. 이게 이제 함정이지. 그래서 이제 gx는 3차 이하라고 했으니까 x에 x 플러스 2에 x 플러스 4 놓고 최고차항 모르니까 a라고 놓고 이게 gx고, 근데 여기서 g 마이너스 3이 6이니까 a를 구할 수 있겠지. 그러면 이제 답은 계산은 얘네들이 한번 해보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 문제는 요것 때문에 풀어준 거야. 여기서 이제 x는 1이 중근을 갖는다. 이게 놓고 있다가 넉 놓고 있다가 실수한다고. 그래서 중요한 문제 670번. 오케이? 넘어가서 여기는 뭐 너무 어렵거나 적분이 들어갔거나 좀 뭐 필요가 없어서 하는 거고, 685번도 쉬운 문제는 아닌데 21번 출제됐던 거 요거 한번 풀어볼게. 풀어봐. 시간 줄 때. 얘는 이제 미분 가능성에 대한 문제야. 그래서 미분 가능성 문제인데 문제가 이제 오래된 문제긴 한데 그래도 꽤 많이 나와서 한번 풀어볼게. 0에서 4까지 ft. 근데 ft가 이제 0,0, t, 0, t, t 이게 꼭지점이야. 그럼 만약에 t가 ft를 먼저 구해줘야지 이제 미분 가능성을 이제 조사할 건데, t가 0에서 1 사이에 있다면 여기 있는 거잖아. 이렇게 정사각형이. 그럼 얘는 그냥 정사각형 넓이 t 제곱이 되겠지. 그리고 이제 t가 1이 되는 순간에는 t가 1보다 크고 2까지라고 할까? 여기? 이렇게 되면 어떻게 생기냐면, 이건 어려운 거, 그러니까 어렵다기보단 짜증이 나는 거야. 다 하려 그러면.
어떻게 생기냐면 t가 이런 데 있으니까 요렇게 생기겠지. 이렇게 t, 여기가 t, 여기가 t, t니까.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요 넓이에다가 요 사다리꼴 넓이 해도 되고, 아니면 이 사각형의 넓이에서 t제곱에서 이 t제곱에서 요거 사다리꼴 넓이를 빼도 괜찮겠지. 그지? 그럼 여기 요만큼이 얼마냐면 t 빼기 1이고 요만큼은 t고 여기가 1이니까 뺄 거야. 2분의 요게 1이니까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요렇게 높이. 맞아? 그래서 이건 왜 풀어보냐면 니네보러 한번 해보라는 거야. 그래서 얘는 t제곱 마이너스 2분의 t제곱 빼기 1이고, 그럼 얘는 2분의 1 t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1이 되겠지. 맞아? 요렇게 지금 가는 거야. 맞아? 그래서 그럼 요번에 이제 t가 2분의 1하고, 그러니까 t가 2를 넘어가, 2를 넘어가는 순간 이렇게 될 거 아니야, t가. 그럼 또 t가 2붙어서 3 사이에서 또는 t가 3부터 4 사이, 4까지만 보면 되니까 여기서, 그치? 요때 함수를 구해서 미분하셔서 이제 미분 가능성을 조사해서 푸는 문제야. 요런 문제도 평가원에서 되게 좋아하는 문제니까 요거 세 번째 거, 네 번째 거 할 수 있잖아. 이게 t가 2하고 3일 때는 요 넓이에다가 요 넓이 숫자니까 그냥 요 넓이만 더해주면 되는 거잖아. 문자로 나오는 게. 그 다음에 t가 3을 넘어가면 이렇게 될 거니까 보여줄게. T가 3을 넘어가면 이렇게 될 거니까 연습을 해봐야 돼. 이 넓이, 이 넓이, 이 넓이에다가 요거, 요 사각형의 넓이만 따로 t에 대한 식으로 표현해서 더해주면 여기가 나오겠지. 그지? 그래서 요거는 좋은 문제야. 좋은 문제인데 조금 짜증나. 그래서 한번 직접 한번 해봐. 얘도 유사한 문제긴 해. 오케이? 그래서 685번까지 풀었고, 692번도 얘 문제가 되게 좋아. 4차 함수 최고차항이 1인 4차 함수 fx인데 이게 21번 교육청 출제됐던 건데 7월이니까 뭐 그냥 21번이니까 절대값 함수인데 미분 가능하다는데 만약에 4차 함수 한번 생각해 볼게. 이렇게 절대값인데 이렇게 접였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여기서 극소가 있으면 얘는 접어 올라가면 극대가 된다고. 극소가 극대가 되네. 근데 원래 극소가 될 수 있으려면 딱 두 가지 케이스네. 여기서 접하거나 그러면 극소가 될 수 있지. 원래 극소가 극소가 되려면, 원래 극소가 극소가 되려면 접하거나 또는 어떻게 되면 될까? 여기 x축과의 교점, 접어 올라갔을 때 x축과의 교점 요런 데 극소잖아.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x축과의 교점 요런 식으로 돼야겠지. 맞아? 근데 여기서 왜 그러냐면 마이너스 1, 0, 1에서 극소인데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고 이게 같다 그랬으니까 아, 우리는 이 사실을 알 수 있겠네. 여기가 마이너스, 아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0이고 1이라면 여기서는 x축과의 교점이 되고 여기가 극소가 돼야 되니까 또 x축과의 교점이 되고 여기는 접해버리면 되겠구나. 얘가 y는 fx가 된다면 y는 gx는 요렇게 접하는 그래프가 되니까 그러면 여기서 극소, 극소, 극소고 여기서 미분 가능하고 g1이랑 g'1이 똑같다는 얘기지. 그지? 맞아? 그래서 얘는 fx가 요것만 알아내면, 요것만 알고 있었다면 이 문제는 진짜 21번인데 그냥 바로 풀지. X축과의 교점 x, x 플러스 1 여기선 접해야 되니까 이렇게 그냥 들어가 버리면 되는 거야. 그래서 g2는 f2의 절대값을 씌운 게 g2니까 여기다 넣으면 답이 나오겠지. 그치? 그래서 692번 정도를 한번 풀어봤어. 자, 이제 700번을 한번 풀어볼 건데 이건 뭐 좀 많이 어려워 문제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4차 함수 fx가 있는데 실수 t에 대해서, 잠깐만. 항상 확인을 해야 돼. 잡스를 믿을 수가 없어. 4차 함수 fx에서 얘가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의 개수가 gt인데 gt는 여기서만 불연속이고 그 다음에 f'x가 0인 거 식은 1하고 4뿐이니까 아, 두 번째 그래프로구나. 이렇게 여기에 만약에 1이고 여기가 4면 미분해서 0 된 점이 여기랑 여기 두 개만 나오니까 fx 4차 함수가 이렇게 되겠구나. 근데 이렇게 된다 그러면 미분 이제 접어 올린 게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t가 2하고 마이너스 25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5라 그러면 여기가 2가 될 거란 말이야. 이렇게. 그래야 여기서 미분 여기 접어 올렸을 때 t가 여기 있을 때는 0개다가 여기 이렇게 t가 이쪽에 오면 2개다가 여기 오면은 1개지. 왜냐면 이렇게 접어 올려질 거니까 t가 여기는 미분 가능하고 여기 미분 불가. 절대값 함수 오늘 개념 설명했잖아. 그래서 아하, 근데 이런데 fx는 0은 4보다 큰 실근은 갖는다 그랬어. 그지? 그럼 이렇게 되면 fx는 0, 여기 0이 어딘가, 여기 t가 2고 얘가 t가 마이너스 25니까 t가 0이면 4보다 큰 실근 갖네. 그러니까 얘가 이것 때문에 준 거네. 요렇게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준 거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1이고 여기가 4라 그러면 여기가 t가 2고 여기가 마이너스 25니까 여기 이렇게 있으면 4보다 큰 근을 가질 수가 없잖아. 예, t가 0일 때 x축과의 교점이. 그래서 요건 안 되고 요 그래프가 된다는 걸 이 가나다를 조건에서 찾을 수가 있어야겠지. 그럼 찾았으면 끝나. 이 그래프를 찾으면 생각을 많이 해봤으니까 되겠지. Fx를 이렇게 하면 되겠지. 최고차항 1이니까 나 같으면 3중근, 여기서 3중근 갖고 여기를 그냥 a라고 놓고 x 빼기 a 이렇게 놓으면 4차 함수가 나오겠지. 근데 얘는 fx가 아니라, 아이고, fx가 아니라 여기가 y는 2니까, 그지? Fx 빼기 2라는 함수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놓고, 근데 우린 a를 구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요 놈을 미분하면 미분해서 4를 집어넣으면 0 된다라고 풀면 되겠다. 그지? 그럼 f prime x는 3x 마이너스 1의 제곱 x 마이너스 a에 플러스 x 마이너스 1의 세제곱에다가 4를 집어넣으면 0 되니까 f prime 4가 0이잖아. 미분계수가. 그럼 여기다 4를 집어넣으면 27, 4 빼기 a 플러스 27, 얘가 0이니까 약분하고, 그지? 그럼 a 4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a는 5가 되겠네. 그래서 얘가 5 이렇게. 그지? 그럼 fx를 구한 거나 마찬가지니까 f-1을 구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f-1은 빼기 2는 마이너스 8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6. 그러면 답이 50이 되나? 50. 이렇게. 그래서 4번이 되겠지. 그지? 이렇게 풀어봤어. 700번. 사실 선생님이 그냥 이거 많이 풀어봤기 때문에 이제 그래프가 싹싹 보이는데 어려워. 처음 만났다고 생각했을 때 이 그래프 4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랑 이렇게랑 이렇게 이렇게인데 얘를 또 절대값이랑 같이 생각해야 되거든. 절대값이랑 같이 생각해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게 여기 불연속인 게 요것도 이거 연속까지도 같이 본 거니까 이 문제는 사실 되게 어려워. 그래서 꼭 풀어보고 이 설명을 듣고 다시 한번 니네가 풀어봐야지 니네께 될 수 있어.